결혼을 향한 간절한 바람과 복잡한 감정의 교차로 나는 솔로, 그 후 사랑은 계속된다. 나솔사계 백십 회에서 영식의 갈등이 점점 심화되고 있다. 이십이 기 영식과 장미 사이에서 벌어진 갈등은 단순한 오해에서 시작됐지만 이제는 두 사람 사이의 신뢰가 크게 흔들리고 있다. 국화가 전한 이십이 기 영식의 불만과 불쾌감은 그저 시작에 불과했다. 영식은 이제 백합과 동백을 넘어서 장미와도 싸움을 벌이게 되었고, 그로 인해 방송 내내 긴장감은 고조되었다. 영식의 복잡한 감정선과 서로 다른 여성들 간의 갈등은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을 주며 그가 과연 이 혼란스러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에 대한 궁금증을 증폭시킨다. 사랑을 향한 그의 여정은 점점 더 복잡해지고 있으며 각자의 감정선이 얽히면서 영식이 마지막에 어떤 선택을 할지에 대한 예고편은 더욱 큰 기대를 모은다. 이날 국화는 십 기 영식과 데이트를 앞둔 룸메이트 백합에게 이십이 기 영식 얘기를 꺼냈다. 국화는 이십이 기 영식은 내가 밉나 보다. 내가 십 기 영식이랑 안 나가니까 십 기 영식이 언니랑 나가잖나. 그걸 나한테 표현하더라. 이런 말하면 그렇지만 내가 나가야 했다더라. 언니가 나가는 게 너무 싫다더라. 언니 뺏긴다고 되게 아쉬워하더라고 전했다. 앞서 술자리에서 이십이 기 영식에게 원망을 받고 당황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던 국화는 말이 여기 목 끝까지 나왔다. 나 그거 무례하다고 생각했다. 내 결정인데 이번에 십 기 영식님과 안 나가도 이십이 기 영식님 선택할 것 같아요. 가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참았다면서 불쾌감을 드러냈다. 그 가운데 십사 기 경수는 유일하게 어떤 여성과도 데이트를 나가지 못하게 된 이십이 기 영식에게 형이 적극적으로 했어야 했다. 동백님도 형이 마음이 있었다. 동백님이 나랑 형이랑 두 명이었다더라. 다 이야기를 해봤어야 했다. 어제 선택도 형을 했을 것이라고 넌지시 흘렸다. 이에 이게 무슨 말이야 라며 놀란 이십이 기 영식은 데이트 나가는 백합에게 핫팩을 들려보낸 뒤 동백에게 다가가기 시작했다. 고기를 구워준다고 나선 이십이 기 영식은 돌연 지금 나한테 가장 알차고 소중한 사람은 동백이라며 낮술을 권하는 등 플러팅에 돌입했다. 동백은 우리는 오빠 동생이잖나. 오빠는 백합님에게 직진이니까.
내가 선 긋는 거다 지금. 백합과 도와준다고 그 말 하는 것 전 완전히 어제 결정됐다. 그 선택이 안 돼도 끝까지 어쩔 수 없다. 내가 안 하면 안 했지 다른 사람은 안 된다며 직접적으로 선을 그었으나 이십이 기 영식은 이게 맞나 모르겠다. 동백이 싱글이라고 바로 배제시킨 내가 어쩌면 내 운명을 바꿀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다 며 미련을 내비쳤고 데프콘조차 무슨 얘기냐. 감으려고 하지 마라며 이십이 기 영식을 만류했다. 그럼에도 이십이 기 영식의 노력을 계속됐다. 그는 갑자기 혼란스러워진다. 내가 오해를 한 게 데이트권을 경수와 국화가 나가서 경수한테 못 쓰는 줄 알았다. 남자가 넷 중에 나밖에 안 남은 거다. 사계 데이트권을 찢어버리든 나한테 쓰든 선택해 인 줄 알았다. 며 동백과 데이트를 하길 기대했다고 고백. 그냥 나한테 쓰지. 그냥 나한테 한번 쓰지. 마지막으로 영식이랑 대화해보자. 내가 혹시나 그쪽 이순이었다면 한번 써보지라며 침울해했다. 이십이 기 영식의 아쉬운 눈치를 읽은 동백은 오빠가 나쁜 남자네. 어제 그렇게 백합에게 무릎 꿇고 케이크를 줘놓고 뭐 나한테 쓰지. 변하는 것도 일반적으로 웃기잖나. 난 이 사람이 내 스타일인데 갑자기 이 사람이 내 스타일로 바뀌지 않잖나. 이미 다른 여자가 있는 상태에서 얘기한 거라 만약에 바뀌어도 나도 되게 혼란이 올 것 같다. 이 여자 너무 좋다고 너무 직진하다가 또 나한테 왔어. 이 사람 뭐지? 할 것 같다. 라고 지적했다. 동백은 이십이 기 영식의 태도를 당황스러워했지만 이십이 기 영식은 포기하지 않고 그것도 우리 둘이 잠그는 거지 않냐. 우리 둘이 스스로 묶은 거지라는 말을 했고 데프콘은 이십이 기 영식씨는 계속 한번 걸어보는 건지라고 이 상황을 분석했다. 이십이 기 영식이 백합과 내가 보낸 시간이 대화는 지금 동백이가 앞선 것 같다고 하자 동백은 결국 아, 좀 자다가 나갈까라며 말을 아예 돌렸다. 이어 이십이 기 영식이 산책 좀 나가려고 했는데 라며 산책을 제안하자 십사 기 경수가 언제 올지 모른다며 자리를 피해버렸다. 동백은 추후 인터뷰에서 이십이 기 영식이 오빠도 말은 제가 제일 잘 통했다고 하더라. 전 그거에 좀 놀랐다. 그런 얘기도 하더라. 동백님이 이렇게 좋은 사람인 줄 먼저 알았다면 선택할 수 있었다고 약간 흘렸다. 밥 다 먹고 산책을 제안하길래 뭔가 이 산책을 가면 안 될 것 같더라. 고 이십이 기 영식과의 산책을 피한 이유를 밝혔다. 예고편에서는 이번엔 장미와 엮이는 이십이 기 영식의 모습이 그려졌다. 다만 분위기는 좋지 않았다. 장미가 거제 랜덤 데이트 한다고 나갔잖나.
영식님이 저한테 말씀하신 게 있었다. 그 초콜릿이 백합님 손에 들려있더라. 너무 말이 다르시더라. 전 사실 그런 사람 너무 싫어한다 고 따지자 이십이 기 영식은 장미님한테 한 소리가 아니었다. 전체 다 죄송하다 그걸 오해하게 만들어서 라고 사과했다. 하지만 분위기는 점점 더 무거워졌고 장미는 백합과 국화방에가 나 방금 영식님과 싸우고 왔다. 내가 마흔 평생 만난 사람 중 제일 이상하다. 글썽글썽 하면서라고 이십이 기 영식과의 상황을 전했다. 이에 백합의 표정은 점차 어두워졌다. 국화에 이어 장미와도 마찰이 생긴 이십이 기 영식이 이번 나솔사계에서 무사히 사랑을 찾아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. 저희 프로그램 제작팀은 여러분의 지속적인 동반자와 지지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은 저희가 끊임없이 노력하여 양질의 의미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. 앞으로도 흥미로운 콘텐츠를 놓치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행복을 기원합니다.